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크루즈 보조 탱크 하나 시키게요. 얼마, 얼마죠? 그거? 네, 혹시 바로, 바로 안 되죠? 아, 선생님, 천천히. 사장님, 여기 넘어간 것 같아 어디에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제가 오늘 탁송 보낼 차량이고요. 그리고 오늘은 전라남도 목포로 탁송을 갑니다. 이 차량은 제가 올리진 않았지만 고객님이 이제 찾으시는 매물을 제가 사진으로 이렇게 맨 처음에 보내드린 다음에 고객님이 고르신 차량이에요. 그리고 저희 차량 박경은 실장, 어, 박경은 실장 사무실 차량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등록증까지 나왔어요. 오늘 탁송 보낼 차량은 쉐보레 크루즈 일 점 사 엘티제트 이천십오 년식 팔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그리고 이제 육백사십만 원에 이렇게 구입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다크 그레이 색상에 오늘 이제 <clears throat> 목포에 있는 아드님이 전라남도 진도군에 있는 아버님에게 선물을 드리는 건데, 아버님 앞에 자리가 사십칠 년생이에요. 그래서 냉각수 통도 갈고 더 하부도 꼼꼼히 보고 alignment 그 기계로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 그것까지 완벽하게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박경은 실장만의 그 데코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데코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과정 지금부터 보실게요. 그냥 한 번을 위한 중고차라서 혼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이제 크루즈 등록증이랑 다 나왔고, 그리고 자, 좀 제가 <laughs> 어, 아버님이 그래도 집에서 조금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차 안에서도 어떠신가요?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름이잖아요. 여름이라서 제가 쿨 매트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어, 아버님이 차에 타실 때 그래도 바닥이 조금이나마 시원하시도록 이렇게 쿨 매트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되게 파랗고 이쁘죠? <laughs> 별거는 아니지만 좀 연세가 있으니까 이렇게 목이 조금 운전하실 때 조금이나마 편하시라고 거꾸로 했네. 이렇게 준비했어요. 그래서 이게 목베개, 목 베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에다가 뒤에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 아, 거꾸로. 네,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아버님을 위한 랜턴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일단 그래도 차 안에서 조금 밝게 있으라고 차 안에서 조금 밝게 있으라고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다. 이렇게 불을 네, 켜서 드릴게요. 그리고 이렇게 음, 레몬 향기가 나는 디퓨저인데요. 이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저는 그래요. 탁송이 고객님이 안 믿고 저를 믿고서 탁송 출고를 되게 큰 돈이잖아요. 자동차로 구매를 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진짜 그 누구보다 내가 탈 것처럼, 내 식구가 탈 것처럼, 그리고 받으시면 기분 좋고 가격적인 부분이나 진짜 그런 거 다 다이렉트예요. 그래서 정말 아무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 영상은 고객님을 위한 영상이고 고객님을 보라고 올려놓은 거거든요. 제가 이렇게 이렇게 준비 과정이 됐고 이렇게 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올려드리는 거니까 꼭 안심하셔도 됩니다. 네. 짠! 이렇게 만들었어요. 어, 예쁘다. 어, 이렇게 다 준비하였고요. 그래서 고객님이 안전하게 받을 수 있도록 지금 빨리 탁송 기사분을 배정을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전라남도 목포로 쉐보레 크루즈 탁송 입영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믿고 이렇게 맡겨주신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 안전운전 하시고 또 받으시면 전화 부탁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<laughs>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열심히 일하는 <laughs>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
예, 안녕하세요. 저 박경은 실장님 유튜브 항상 보다가 저 한 두 달 정도 봤는데 너무 믿음이 가고 해서 저는 목포 사는데 유선상으로 바로 그냥 차량 주문했거든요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예, 실장님께서 그 유선상으로 바쁘실 텐데 견적도 자꾸 내주시고 엄청 친절하셔가지고 어, 이게 어두워서 잘 보이려나?
지금 늦은 시간에 좀 차가 와가지고 <laughs> 좀 힘드네요. 차량 상태 너무 좋고 실장님께서 안쪽에다가 아, 막 선물도 챙겨주시고 이런 거 목베개 선물도 챙겨주시고 디퓨저 같은 것도 좀 주시고 청소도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차량 상태 너무 좋고 시트도 엄청 감이 좋아요. 시트도 감도 좋고 사용감도 보였고 이제 후미등은 주간에 점검하셨다가 이제 확인이 잘 안 돼서 항구가 좀 빠졌었는데 후미등 같은 경우에도 바로 수리 비용을 청구해 주신다고 하네요. 이렇게 차 보내신 다음에도 너무 끝까지 친절하셔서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차량 잘 산 것 같습니다.